전 세계가 유례없는 전염병으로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흑사병, 천연두, 페스트 등 역사를 바꾼 역대급 전염병으로 평가받는 가운데 주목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개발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는 세계 이 위의 부자 빌 게이츠입니다. 최근 인류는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등 다국적 제약사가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에 성공하면서 코로나십구 종식에 한 발 다가섰습니다. 엄중한 상황에서 백신 개발을 뒤에서 지휘하고 지원해온 사령관 빌 게이츠의 행보가 눈길을 끕니다. 그는 코로나십구 이전에도 자선재단 빌 앤 멀린다 재단을 통해 빈곤국 전염병 퇴치를 지원해왔습니다. 이미 팬데믹의 위험성을 꾸준히 경고해온 빌 게이츠는 우한에서 코로나십구가 발견되자 발빠르게 대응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코로나십구 유행을 팬데믹으로 명명한 지 이틀 뒤인 삼월 십삼일 빌 게이츠는 화이자, 존슨앤존슨 등 열두 개 제약사 대표와 백신 개발을 위한 온라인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재단을 통해 백신 프로그램에 백육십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개발에 성공한 지금은 코로나십구 백신이 선진국의 점유물이 되지 않도록 하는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최근 빌 게이츠가 한국을 주목하고 있다고 주요 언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으로부터 두 번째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 지원금을 받았습니다. 이는 한국에서 차세대 백신 후보 물질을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 물질 지비피 오일공은 국제민간기구인 전염병 대비 혁신연합의 차세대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 프로젝트의 지원 대상으로 선정되었는데, 프로젝트로 차세대 백신 발굴을 찾기 시작한 이후 세계 최초의 선정 사례입니다. 지원을 받게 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안재용 대표는 우리가 보유한 차별화된 백신 플랫폼을 활용해 다수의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 물질을 발굴하고 최상의 백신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면서 안전성과 유효성이 확실히 검증된 코로나십구 백신을 만드는 것이 우리의 목표라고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빌 게이츠가 직접 감사를 전한 한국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엘지화학입니다. 신학철 엘지화학 부회장에게 엘지화학이 개발한 소아마비 사백신 유폴리오가 전 세계 아이들 건강을 지킬 수 있게 돼 감사하다는 내용의 편지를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에 엘지화학이 개발한 유폴리오는 세계보건기구의 승인을 통과해 전 세계 아동 공중보건 문제 해결에 큰 변혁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엘지화학은 지난해 십이월 말 더블유에이치오로부터 약독화 사백신으로는 세계 최초로 국제구호기구 백신 공급을 위한 필수 심사인 피큐 승인을 받았습니다. 사백신이란 독성이 약해진 바이러스를 이용해 화학적으로 바이러스의 병원성을 없애는 공정을 추가로 거친 백신입니다. 기존 약한 독성이 살아있는 바이러스를 이용한 백신보다 안전성이 높은 편으로 평가됩니다.
한편 빌 게이츠는 한국 정부에 한국형 방역 체계에 대한 협력 요청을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지난 이십 년 한국이 먼저 빌 게이츠 이사장에게 지원 요청을 한 것과 달리 빌 게이츠가 먼저 요청을 해왔다는 점에서 그간의 방역 성공 국가로 한국의 위상이 높아졌다고 평가됩니다. 빌 게이츠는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직접 만나서 코로나 극복을 위한 노력에 감사드리고 싶었다며 한국이 코로나십구를 잘 관리해서 세계의 모범이 되고 있다. 대통령께서 지도력을 보여주셨다며 저 역시 한국의 대응을 보고 배울 것이라며 한국의 모범적 방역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한국 정부는 아시아 지역 국가로는 최초로 세계 백신 면역 연합에 공여했고 올해부터는 감염병 혁신 연합에도 기여할 계획으로 한국이 개발도상국 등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 진단키트 지원을 추진할 계획에 있습니다. 꾸준히 한국을 찾으며 투자 의사를 피력했던 빌 게이츠 이사장이 이제는 한국 방역 시스템에 찬사를 보내고 있다는 점에서 한국의 전염병 대응에 대한 세계의 높은 평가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상 폭탄맨이었습니다.